충성. 빨래 뻥멍. Hello everyone. 징, 징할매요. 아이고 징해라. 아이고 더브라 징해라. 이 날씨까지 징하니 어떡해. 아이고 허리야. 아이고 등짝이야 어깨야. 할렐루야. Everyone. 아멘. 아멘. 샬롬. 샬롬. 주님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이고 삭신 쑤시고 아프네. 아이고 에어컨을 좀 바람을 쐬었더니 에어컨 바람은 냉방병에 걸려요. 또 밖에는 지글지글 끓고 있어요. 창문 싹 닫아버리고 에어컨 바람을 좀 쐈더니 가기식이 해요. 하, 닭병 걸렸어요. 얼마나 졸리고 또 졸리고 졸다가 졸다 보는 거야. 하루가 그냥 휙 닦아버리고. <laughs> 오늘은 가지밥, 직접 마늘 가지밥을 해가지고 양념을 맛있게 해가지고 비벼서 잘 먹으려고 대기 중이에요. 어, 초대를 했어요. 미팅에서 한번 초대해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먹으려고 그래요. 네네 그래요. 그래요. 퉁창통 선풍기도 켜고 에어컨도 켜고 참 전기요금만 많이 나오겠죠. 이쁜지. <laughs> 그래도 그래도라는 섬이 있대요. 그래도 웃어야 되게 웃고 말아야지. 아유, 히터가 왜 근데 여기 여기서 제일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조금 그 갱년기 저기 작년에 고생을 해서 올해는 얘기했더니 말씀드렸더니 닭 틀이 아니고 닭 듣겠어. 내과 닭 듣겠어. 호르몬제를 처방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거를 먹어서 그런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그래도 여전히 음, 만땅입니다. 터지기 일보 직전이에요. 쓰리, 투, 원, 제로.
아, 터지면 하늘나라 가는 거 아니겠어요? 하늘나라를 가면 나는 우리는 준비가 됐어요. 천국 준비생이거든. 천국 준비가 돼서 그래 봤자 땅에서도 그 뒤는 하늘나라인데. 그래서 맨날 기분 좋 기분 좋은 거는 어디 한 번씩 한 번씩 나사가 하나 빠져서 이 퍼센트 부족. 음, 그래요. 사람들이 원래가 그래요. 다 그래요. 완전한 사람 없고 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. 그래서 그러려니 이 원래가 본시 본디 본래 그러려니 하고 그냥 사는 거지. 풍선 끄면 와, 응. 아 진짜 이건 실패작이고 음, 진짜 터질 것 같아요. 했다가 지구도 끓고 나도 끓고 우리도 끓고 우주도 끓고 어, 대한민국도 끓고 보글보글 화닥화닥 화닥화닥 휙 힉딱 휙딱 아 끓고 있습니다. 지글지글 부슈부슈부슈부슈부슈부슈부슈 터질 것 같아요. 화산이 폭발하려면 뭔가 터질 것 같은 예감이. 이런 나쁜 거는 나쁜 것은 끔 씹는 건 나쁜 게 아니야. 음, 꿈은 씹으라고 있는 거예요. 음. 심심술 않고 치매 예방. 조기, 조기 치매 증상이 있어가지고 할머니가.